영적 각성은 흔히 평화와 빛, 초월에 이르는 길로 말해집니다. 하지만 칼융은 정반대를 발견했습니다. 사실 이 여정의 진정한 목적은 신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완전해지는 것, 즉 온전해지는 것에 관한 것이죠. 그리고 이 깨달음은 그 무엇보다 인간의 마음을 깊은 공포로 몰아넣습니다. 이 변화는 희생을 요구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치르려 하지 않는 그런 희생이에요. 중독을 버리거나 자아를 내려놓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건 자신의 순수함 그 자체를 내려놓는 희생입니다. 많은 구도자들은 기분이 좋아지는 지점, 예를 들어 명상을 하고 감사일기를 쓰며 긍정적인 확언으로 자신을 둘러싸는 그런 단계에서 멈춥니다. 그들은 무대의 아름다운 장식과 진짜 본질을 혼동해버리죠. 융은 영적 우회라는 용어가 생기기도 전에 이미 이 현상을 간파했습니다. 그는 환자들이 자신이 깨달음에 도달했다고 믿는 순간 이후를 조용히, 그러나 끈질기게 관찰했죠. 그리고 결국 그들이 깨닫게 되는 것은 자신이 빛으로만 만든 감옥을 스스로의 어둠 주위에 세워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진짜 여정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이에요. 융은 그의 개인 기록에 위험한 사실을 남겼습니다. 어떤 환자들은 이 마지막 단계까지 버텨냈지만 다른 이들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죠. 그 차이는 지능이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그가 위대한 절망이라 부른 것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이었어요. 삶 전체가 더 이상 의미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순간 모든 성취가 공허하게 느껴지고 모든 관계가 연기처럼 보일 때 그것은 우울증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타인의 삶을 살아왔다는 사실에 대한 각성이에요. 융이 발견한 것을 이해하려면 모든 것이 시작된 지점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취리히의 진료실에서 융은 사회적으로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을 자주 만났습니다. 그들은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었으며 사회가 제시한 모든 규칙을 충실히 따랐죠. 그런데도 그들은 그의 진료실에 앉아 어떤 성취로도 채워질 수 없는 깊은 공허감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들은 임상적 우울증 환자는 아니었어요. 겉으로는 완벽했지만 내면에서는 영혼이 삶의 무게 아래서 서서히 질식해 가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융은 이들이 훗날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 불리게 될 것을 경험하고 있음을 깨달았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시적 은유가 아닙니다. 이는 개인을 파괴하거나 혹은 현대 심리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존재로 변형시킬 수도 있는 심리적 통로였어요.
그는 위험한 영역을 통과할 수 있었던 사람들 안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특정 패턴과 단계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깨달음이 융의 발견을 위험하게 만들었죠. 각성의 마지막 단계는 안전하지도 편안하지도 않습니다. 명상 수련회나 영적 워크숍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그것은 당신의 옛 삶이 완전히 무너진 그 잔해 속에서 일어납니다. 당신이 쌓아올린 모든 것이 붕괴될 때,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이며 살아갈 수 없을 때, 그때 비로소 시작되는 거죠. 마지막 하강은 페르소나의 붕괴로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은 수십 년 동안 사회적 가면을 만들어 왔어요. 착한 아이, 성공한 전문가, 영적인 탐구자. 그 가면은 너무도 완벽하게 작동해 그것이 가면이라는 사실조차 완전히 잊어버리게 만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예고 없이 그 가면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당신을 정의하던 의식들을 수행할 수 없게 되죠. 정체성을 주던 일은 의미를 잃고 평화를 주던 영적 수행은 공허하게 느껴집니다. 한때 당신을 살게 했던 사람들은 이제 당신을 완전히 소진시킵니다. 융은 이것을 거짓 자아의 죽음이라 불렀어요. 그러나 그것은 재탄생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전면적인 소멸처럼 느껴지죠. 당신은 자신의 삶에서 이방인이 되어버립니다. 사람들은 변화를 알아차리고 괜찮냐고 묻습니다. 당신은 괜찮다고 말하죠. 진실은 너무도 불안정해서 입 밖으로 꺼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실은 이것이에요. 당신의 정체성 전체가 눈앞에서 녹아내리고 있는데 당신은 그것을 멈출 수 없다는 사실. 당신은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방식으로 완전히 혼자가 됩니다. 이 고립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음 단계에 대한 준비 과정이에요. 당신의 페르소나는 단순한 가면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인간 존재의 가장 무서운 진실로부터 당신을 보호하던 방어체계였죠. 그 사회적 외피 아래 성취와 역할과 스스로에게 들려주던 이야기들 아래에는 당신이 평생 도망쳐왔던 어둠이 존재합니다. 융이 그림자라 불렀던 그 무엇이죠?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이 그림자와의 대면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되돌아갑니다. 왜냐하면 그림자는 단순한 결함이나 실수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림자는 당신이 지금까지 타인에게서 비난해왔던 모든 악을 저지를 수 있는 존재라는 깨달음입니다. 모든 잔인함, 모든 배신, 모든 비겁함에 대한 잠재력 말이에요. 융은 우리가 자신 안의 어둠을 보지 않기 위해 그것을 세상에 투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조작성을 피하기 위해 타인을 조작자라 부르고 자신의 이기심을 부정하기 위해 타인을 이기적이라 단죄하죠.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당신이 거짓말한다고 비난했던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당신 안에 있는 가능성입니다. 당신을 배신했던 그 친구, 당신 안에도 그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신을 이용했던 나르시시스트, 그는 당신의 그림자 속에 살아있어요. 당신이 타인에게서 혐오했던 모든 특성은 잠재력이 아니라 현실로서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합니다. 행동으로 하지 않았을지는 몰라도 생각 속에서, 욕망 속에서, 당신만이 들어가는 마음의 비밀스러운 방 안에서는 이미 이루어졌죠. 마지막 단계는 모든 투사를 거두어들이도록 당신을 강요합니다. 부모를 탓하는 것을 멈추고, 파트너를 탓하는 것을 멈추고, 사회를 탓하는 것을 멈춥니다. 그리고 거울을 들여다보게 되죠. 당신은 어둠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비춰지고 있던 그 어둠 그 자체예요. 이 단계가 가장 어려운 이유는 당신의 도덕적 우월감을 완전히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나쁜 사람들을 판단하는 좋은 사람으로 남을 수 없어요. 당신은 성인과 죄인을 모두 품은 완전한 인간이 되어야 합니다. 융은 이 인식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기록했습니다. 그의 환자들은 충격적일 만큼 날카로운 명료함의 순간들을 묘사했죠. 그들은 어느 순간 문득 자신이 누군가를 조종해놓고 그것을 도움이라고 포장했던 기억을 떠올렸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그것을 솔직함이라고 불렀던 순간을 떠올렸으며, 누군가를 버려놓고 그것을 한계 설정이라고 합리화했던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그림자는 스스로를 악으로 드러내지 않아요. 그것은 당신이 선하다고 믿으며 해왔던 모든 행동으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바로 이것이 대부분의 영적 구도자들이 이 단계에 도달하지 못하는 이유죠. 그들은 선해지는 것에 너무 많이 투자했습니다. 그들의 정체성 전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진화했고, 더 의식적이며 더 깨달았다는 믿음 위에 세워져 있어요. 그림자는 그 정체성을 완전히 파괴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더 진화한 존재가 아님을 보여줘요. 당신은 단지 자신의 어둠을 더 잘 숨기는 법을 배웠을 뿐입니다. 당신은 더 의식적인 것이 아니에요. 단지 부정에 더 능숙할 뿐이죠. 당신은 더 깨달은 것이 아닙니다. 단지 자신의 우월함을 더 굳게 믿고 있을 뿐이에요. 만약 이 통찰이 칼날처럼 가슴을 찢고 지나가는 것을 느낀 적이 있다면 당신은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무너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껍질이 깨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고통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실 이 지점부터 더 강해져요. 그림자와의 대면은 단지 시작일 뿐이에요. 세 번째 단계는 자아의 죽음입니다.
영상으로 자아를 초월했다는 영적 스승식 이야기가 아니에요. 특별해지고 싶어하는 당신 안의 그 부분이 비명을 지르며 죽어가는 잔혹한 과정입니다. 자아는 단순한 허영이나 자만이 아닙니다. 자아는 혼돈 속에서 질서를 만들어주는 구조예요. 나는 이것이고 저것은 아니다. 나는 선하고 악하지 않다. 나는 깨달았고 무지하지 않다라고 말하게 만드는 부분이죠. 융은 이 단계를 심리적 죽음이라 불렀습니다. 그의 환자들은 자신이 죽어가는 것처럼 느꼈지만 몸은 계속 살아있었다고 말했어요. 그들이 자신과 동일시해왔던 모든 것이 사라졌죠. 성취는 아무 의미가 없었고 지식도 아무 의미가 없었으며 영적 진보조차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것은 순수한 존재감뿐이었어요. 이야기 없음, 의미 없음, 목적 없음. 이유를 알지 못한 채 살아있다는 사실이 주는 공포스러운 자유만이 남아있었죠. 융의 한 환자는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어느 아침 눈을 떴을 때 내가 누구인지 전혀 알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호기심의 방식이 아니라 공포의 방식으로요. 내 이름은 의미 없는 단어처럼 느껴졌고 거울 속의 내 얼굴은 낯선 사람 같았습니다. 내 인생 전체가 다른 사람이 쓴 이야기처럼 느껴졌고 나는 그저 억지로 연기하고 있는 것 같았죠. 왜 이 직업을 선택했는지, 왜 이 배우자와 결혼했는지, 왜 내가 붙잡고 있다고 주장해온 신념들을 믿게 되었는지 전혀 기억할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은 임의적이고 무자비하며 무의미한 것으로 드러났어요. 이것이 영적 스승들이 경고는 하지만 결코 준비시켜주지 않는 공허입니다. 이것은 확언이나 명상으로 해결될 수 없는 실존적 위기죠. 이 순간 당신은 자신이 현실이라고 믿어왔던 모든 것이 단지 하나의 구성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당신의 성격도 하나의 구성물이고 당신의 가치관도 하나의 구성물이며 당신의 정체성 전체는 아무도 아닌 존재가 되는 공포를 피하기 위해 스스로에게 들려주어온 이야기일 뿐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공허를 견디지 못합니다. 그들은 다시 정체성으로 도망칩니다. 새로운 누군가가 되고 다른 가면을 쓰고 더 나은 이야기를 만들죠. 그리고 그 새로운 정체성을 각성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단지 감옥 안의 가구를 재배치했을 뿐이에요. 진정으로 깨어난 이들은 공허를 채우려 달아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자리에 앉아 머뭅니다. 죽음이 완전히 끝나도록 허용하죠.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며 아무도 아니고 이름 붙일 수도 주장할 수도 방어할 수도 없는 고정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융은 이것을 자아의 죽음이라 불렀지만 그는 이것을 정신병이나 정신붕괴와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정신병에서는 자아가 산산이 부서지고 혼돈이 법칩니다. 진정한 자아의 죽음에서는 자아가 녹아 사라지고 그 자리에 광대함이 남아요. 당신은 미쳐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마음을 잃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의 동일시를 잃고 있는 것이죠. 당신은 관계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바로 머릿속에 그 목소리라고 믿어왔던 그 관계에서 깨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 단계는 몇 주, 몇 달, 심지어 몇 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융은 평생이 경계의 공간에 머물러 예전의 자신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새로운 무엇으로 나아갈 수도 없는 채 죽음과 재탄생 사이에 매달린 사람들을 기록했죠. 그리고 여기 융이 발견했지만 여전히 많은 심리학자들이 인정하기를 거부하는 진실이 있습니다. 이것은 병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변형이에요. 애벌레는 나비가 되기 전에 완전히 녹아야 하듯이 이 해체를 건너뛸 수 있는 지름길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가 옵니다. 대극의 결합이죠. 당신은 더 이상 선해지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이 빛이면서 동시에 그림자이고 창조이면서 동시에 파괴이며 사랑이면서 동시에 증오라는 사실을 통합해요. 이것이 융이 말한 개성화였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 분열되지 않은 전체로서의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여기에 이것이 위험한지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완성된 전체의 인간은 더 이상 조종될 수 없으니까요. 그들은 모든 게임을 꿰뚫어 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모든 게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이미 그 모든 게임을 자기 자신 안에서 직접 해보았거든요. 이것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성화에 도달한 사람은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친절합니다. 친절함은 연기일 수 있지만 선함은 진짜예요. 그들은 화가 났을 때 억지로 웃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을 때 고개를 끄덕이지 않아요. 지루하게 만드는 것들에 관심 있는 척하지 않죠. 그들은 완전한 정직을 요구하지 않는 모든 사회적 각본을 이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람들을 깊이 불편하게 만듭니다. 개성화된 사람은 경계를 세워요. 그 경계는 이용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잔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설명 없이 아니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자신을 소모시키는 대화에서 조용히 빠져나옵니다. 그들은 죄책감 없이 유독한 사람들과의 연락을 끊어요. 그들은 가족 안의 기능장애에 동참하기를 거부합니다.
그들은 피해자 서사를 허락하지 않아요. 그들은 결과로부터 당신을 구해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당신의 행동을 정당화하지 않죠. 이것은 잔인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통합된 온전함, 곧 무결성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그림자를 통합했을 때 타인을 계속 구제하는 것이 오히려 그들의 성장을 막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아가 죽었을 때 더 이상 사람들에게 좋아 보일 필요가 없어집니다. 당신 안에 반대되는 것들이 하나로 합쳐질 때 상황에 요구하는 대로 당신은 맹렬할 수도 부드러울 수도 있어요. 당신은 더 이상 일관된 모습에 갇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적절해질 자유를 얻는 거예요. 융은 이 단계에 도달한 사람들에 대해 매우 흥미로운 관찰을 했습니다. 그는 이것을 위험한 존재감이라고 불렀어요. 폭력적인 의미에서의 위험이 아니라 모든 가면을 꿰뚫어 볼 수 있다는 의미에서의 위험입니다. 그들은 모든 거짓을 감지합니다. 모든 조작을 완전히 형성되기 전부터 느껴요. 그리고 그들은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타인에게도 자기 자신에게도 말이죠. 이 때문에 그들은 일반적인 사회적 모임에서 최악의 손님이 됩니다. 잡담은 견딜 수 없게 되죠. 왜냐하면 모든 대화 아래에서 자아들이 주는 춤을 보기 때문입니다. 인맥 쌓기는 불가능해져요. 그들은 순전히 거래적인 연결에 관심 있는 척할 수 없기 때문이죠. 연애는 기묘해집니다. 그들은 처음 5분 안에 모든 연기를 꿰뚫어 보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당신의 프레젠테이션 아래에 있는 진짜 당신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와 다른 무언가가 되기를 요구하지 않아요. 온전한 인간은 자신의 인간성을 초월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완전히 받아들였어요. 그들은 자신이 이기적이면서도 관대하고 잔인하면서도 자비로우며 지혜로우면서도 어리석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은 좋은 부분만이 되려고 애쓰지 않아요. 그들은 전부를 소유합니다. 이 소유는 가르칠 수도 흉내낼 수도 없는 어떤 힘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은 연기를 보상하는 세상에서 진짜로 존재하는 힘이죠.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구도자들이 피하는 변형입니다. 왜냐하면 온전해진다는 것은 좋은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당신 안의 살인성과 성스러움, 배신과 충성, 비겁함과 용기가 함께 존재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은 둘 중 하나가 아닙니다. 당신은 반대되는 것들 사이의 긴장 그 자체예요. 이것은 당신을 예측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당신을 통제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당신을 자유롭게 만드는 거죠. 그러나 융은 여기서 더 깊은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최종 단계에 도달한 사람들은 더 이상 각성에 집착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깨달음에 관심을 잃었습니다. 특별해지는 것, 진화된 존재가 되는 것, 다른 사람들과 달라지는 것에도 더 이상 관심이 없었죠. 그들은 그저 존재했습니다. 의미를 증명하기 위해 존재하지 않았어요. 삶에 반드시 목적이 있어야 한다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영혼을 약속받기 위해 사랑하지 않았죠. 마지막 단계는 귀환입니다. 어둠으로의 하강 이후, 자아의 죽음 이후, 반대되는 것들의 합일 이후, 당신은 다시 세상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당신은 떠났던 그 사람이 아닙니다. 융은 이것을 영웅의 귀환이라고 불렀지만 그 영웅은 환영받지 않습니다. 영웅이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이유는 이제 당신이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다른 이들이 느끼지 못하는 것을 느끼고 다른 이들이 끝까지 거부하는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혼돈 속에서도 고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바닥까지 내려가 보았기 때문이죠. 당신은 가장 좋은 의미에서 위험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상실로 위협받을 수 없으니까요. 당신은 이미 모든 것을 잃어보았습니다. 권력으로 유혹당하지도 않습니다. 당신은 권력이 환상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쾌락으로 타락하지도 않아요. 쾌락이 얼마나 일시적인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깨어있는 자가 결국 도달하게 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조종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으며 부서질 수 없는 존재. 당신은 자신을 고쳤기 때문에 싸움을 멈춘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싸움을 멈췄습니다. 더 이상 그림자와 싸우지 않습니다. 어둠을 부정하지도 않아요. 당신은 그것을 통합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되는 순간 당신은 초월합니다. 이것이 융이 발견한 역설입니다. 빛이 되는 유일한 길은 먼저 어둠이 되는 것입니다. 전체가 되는 유일한 길은 완전히 산산이 부서지는 것이죠. 깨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아직 숨쉬고 있는 상태에서 한 번 죽는 것입니다. 이 단계에 도달한 사람들은 기한 평화를 묘사합니다. 모든 것이 해결되었을 때의 평화가 아닙니다.
이해하지 못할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다는 평화예요. 깨달음을 얻었다는 평화도 아닙니다. 정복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평화죠. 온전해졌다는 평화가 아니라 처음부터 이미 온전했음을 인식하는 평화입니다. 그리고 분열은 단지 하나의 이야기였을 뿐이라는 깨달음. 융은 이렇게 썼습니다. 한 인간의 삶 전체에 주어진 특권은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라고. 그러나 그는 그 대가를 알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코 그 값을 지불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페르소나 속에서 살다 페르소나 속에서 죽어갑니다. 마지막 숨을 내쉴 때까지 자신의 그림자를 타인에게 투사합니다. 그들은 자아에 집착한 채 그 자아에 의해 질식당하면서도 놓지 않아요. 그들은 결코 마지막 단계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단계는 대부분의 인간이 내줄 수 없는 것을 요구하기 때문이죠. 아무도 되지 않으려는 의지, 아무것도 아니게 될 용기, 당신이 전부라고 믿었던 모든 것을 내려놓을 힘. 그래야만 진짜 당신이 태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길은 많은 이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되돌아갈 수 없는 소수의 사람들을 위한 길이에요. 너무 많이 보아버린 사람들, 너무 깊이 느껴버린 사람들, 더 이상 연기할 수 없는 사람들. 이 글을 읽으며 가슴이 조여온다면 당신은 그들 중 하나입니다. 당신은 지금 하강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재탄생에 앞선 죽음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이제 융이 출간된 저작에서는 결코 쓰지 않았던 이야기, 그러나 그의 개인 일기에 기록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이 과정을 스스로 통과했습니다. 1913년부터 1919년까지의 무의식과의 대면은 그 자신의 마지막 단계로의 하강이었습니다. 그가 기록한 환상과 꿈들은 공개되었다면 그를 정신병원에 입원시켰을지도 모를 것들이었죠. 그는 자신의 직업적 정체성의 죽음, 자아의 해체, 더 이상 내가 누구인지 모른다는 그 무서운 자유를 경험했고 완전히 다른 존재로 돌아왔습니다. 융의 작업을 그의 어두운 밤 이전과 이후로 나누어 읽어보면 당신은 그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전에 그는 뛰어난 심리학자였습니다. 그 이후에 그는 그 이상이었어요. 신비가, 예언자, 저승을 다녀와 말로 직접 설명할 수 없는 지식을 가져온 사람이었죠. 그는 남은 생애를 다른 이들을 위한 지도를 만들려 했으며 보냈습니다.
뒤따라는 이들이 어둠 속에서 덜 외롭도록 빵 부스러기를 남기려 했어요. 그러나 그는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가르칠 수 없습니다. 오직 살아낼 수 있을 뿐이죠. 어떤 책도 당신을 준비시킬 수 없고 어떤 스승도 당신을 안내할 수 없습니다. 어떤 기술도 이 과정을 단축시킬 수 없어요. 당신은 반드시 스스로 통과해야 합니다. 공포를 스스로 느껴야 합니다. 당신 또한 한 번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돌아올 수 있다는 그 어떤 보장도 없이 이 모든 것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죠. 당신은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실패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퇴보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당신은 마지막 단계를 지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도달하지 못하는 단계, 융이 개성화라고 불렀던 단계입니다. 타인이 요구한 존재가 되는 것을 멈추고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는 단계. 이 여정이 가장 위험한 이유는 그 어디에도 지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대신해 길을 걸어줄 구루도 없어요. 오직 당신과 어둠, 그리고 그 어둠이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느리고도 두려운 깨달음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어둠의 저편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유. 진짜 자유. 원하는 것을 할 자유가 아니라 변명도 설명도 없이 누군가의 이해를 필요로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존재할 자유. 당신은 융이 평생 설명하려 했던 바로 그것이 됩니다. 자기, 셀프. 모든 대립의 통합. 당신이 누구인지와 되어야 한다고 믿었던 존재 사이의 전쟁의 종결. 하지만 마지막 단계에 도달했을 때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삶이 더 쉬워지지는 않습니다. 인간적인 문제를 초월하지도 않아요. 당신은 여전히 고통을 느끼고 여전히 상실을 경험하며 여전히 분노하고 슬퍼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그 경험들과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것들과 동일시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을 온전히 느끼되 그것이 되지는 않는 거죠. 감정은 시간처럼 흘러갑니다. 강렬하지만 진짜이지만 일시적입니다. 개성화된 사람은 영적인 개념으로 고통을 회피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고통을 완전히 느낍니다. 그러나 그 위에 이야기를 덧붙이지 않아요.
왜 하필 나인가라고 묻지 않습니다. 의미를 찾으려 애쓰지도 않죠. 그저 고통은 고통으로, 슬픔은 슬픔으로, 두려움은 두려움으로 그대로 허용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감정은 더 빨리 지나갑니다. 그들은 거기에 갇히지 않아요. 트라우마가 되지 않습니다. 경험이 됩니다. 융은 이것을 초월 기능이라 불렀습니다. 두 가지 상반된 것을 해결하려 하지 않고 동시에 붙잡을 수 있는 능력. 당신은 무너져 있으면서도 괜찮을 수 있고 두려우면서도 용감할 수 있으며 불안하면서도 동시에 확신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어떤 하나가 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담아내는 전체의 폭이 되는 거예요.